안녕하세요. Welcome to 개포 부동산 방송입니다. 강남 개포 4단지 프레센츠 자이가 떴습니다. 오늘 매매와 전월세 시세 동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프랜스 자이는 개포 4단지의 새로운 이름으로 GS건설이 심혈을 기울인 아파트로 가장 특색 있는 옥상, 인피니티 풀장 등 각종 편의시설과 단지의 높은 퀄리티는 서울 강남에서도 최고입니다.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강남 개포 4단지 프랜스 자이 아파트가 그 유형과 화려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모산을 조망하는 배경으로 양재천과 구룡산, 개포공원의 숲세권과 수세권, 학세권까지 다 갖춰진 아파트로서 단지 내 학교와 상권이 같이 하고 있어 강남에서도 가장 살기 좋은 단지입니다. 이렇게 좋은 아파트를 우리 웰컴에서는 매매가와 국토부 실거래가를 지속적으로 발표하고 있으며 오늘은 프린스 자이 시세를 평수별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2022년 11월 16일 기준 시세는 18평형 전세 6억에서 8억 원, 월세 4억에 100만원, 5억에 60만원, 20평형은 전세 7억에서 8억 원, 22평은 전세 8억에서 9억 원, 24평은 매매는 18억 5천에서 22억 원, 전세 9억에서 12억 원, 월세 3억에 240만원, 8억에 100만원, 31평형은 매매 24억에서 29억 원, 전세 11억에서 13억 원, 월세 8억에 150만원, 10억에 120만원, 34평형 매매 24억 5천에서 31억 원, 전세 13억에서 16억 원, 월세 5억에 330만원, 10억에 150만원, 40평형 매매 37억에서 40억 원, 전세 18억에서 20억 원, 월세 5억에 390만원, 10억에 300만원 입니다. 43평형 매매는 40억에서 43억 원, 전세 19억에서 23억 원, 월세 5억에 450만원, 45평형 매매는 40억에서 45억 원, 전세 21억 원에서 24억 원, 월세 10억에 420만원, 9억에 450만원, 51평형은 전세 27억에서 30억 원, 월세는 5억에 660만원, 10억에 600만원입니다. 이상 말씀드린 아파트의 가격에 대한 물량은 웰컴 공인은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하여 드리고자 하오니 전화나 내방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성실하고 정직하게 또 친절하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신뢰받는 웰컴이 되겠습니다. Welcome to 개포 부동산 방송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